안녕하십니까. 태광모터스 대표 이현주입니다. 이번 주는 저희가 사륜구동을 가지고 있는 SUV 차량 특집으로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세 번째로 준비된 차량입니다. 렉스턴 투 알엑스 세븐 AWD 사륜구동을 가지고 있는 최고급형 모델입니다. 이천팔 년에 주행거리 엄청 좋습니다. 십일만 칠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이천십팔 년에 어, 전 차주님께서 구입을 하셔가지고 지금까지 운행을 하셨던 차량이고요. 어, 차량은 어, 다, 소유자 변경은 딱 한 번이 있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판매하는 가격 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좀 이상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렉스턴 투는 사 등급, 오 등급 차량이어서 조기 폐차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그리고 어, 조기 폐차를 안 하면은 디피에프가 장착이 되어 있나? 라고 생각하실 텐데 이 차량은 좀 특이한 이력이 있는 차량입니다. 어, 해당 차량은 렉스턴 차량이지만 직수 차량입니다. 직수 차량이라서 어, 환경 등급이 삼 등급 차량입니다. 조기 폐차하고 전혀 무관한 삼 등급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는 거, 그 부분 꼭 명심하시고 해당 차량 선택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 저희도 좀 처음입니다. 렉스턴이 직수 차량이 있는 경우는 저희도 참 생소한 부분인데요. 제네시스라든지 이런 차량들은 직수 차량이 좀 많이 있습니다. 외국으로 수출되는 차량이 국내에 어, 다시 들어오는 그런 경우가 좀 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차대 번호가 어, 직수 차량으로 네, 소개되어지는 부분, 네, 그 부분 꼭 확인하시기 바라면서요. 그러면 차량의 자세한 컨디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렉스턴은 수많은 기종이 변종이 되어서 지금까지 어, 렉스턴이 계속해서 출시가 되고 있는데요. 렉스턴 하면은 아빠들의 차, 그리고 렉스턴 하면은 무엇, 무엇보다 막강한 힘을 가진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기종 변경이 되면서 지금까지 아주 많은 차량들이 출시가 됐지만 제가 여러 차를 네, 소개하고 판매해보지만 렉스턴에서 가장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모델은 렉스턴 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정도로 어, 차체의 우수성도 여러분들에게 인정을 많이 받았고요. 그리고 그 튼튼함이라든지 파워적인 면에서 렉스턴 투를 따라갈 차는 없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렉스턴 투 직수 차량이 아닌 차량들 조기 폐차 하실 때도 다른 차량에 비해서 금액이 좀 많이 나오기도 합니다. 이, 하지만 이 차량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삼 등급의 어, 차량이라는 거 생각해 주시기 바라면서요. 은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 라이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라이트는 거의 구십오 퍼센트 정도 백화현상 없이 아주 투명하게 되어 있는데요. 손가락 하나 굵기 정도로 요 눈썹 부분에 약간의 백화 현상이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한 번만 더 작업하면 깔끔하게 제거되는 부분이니까요. 작업 한 번 더 해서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후드 부분에 스톤 칩은 약간 데미지 입은 부분이, 부분이 하나 정도 존재를 합니다. 어, 손톱 반 정도의 크기로 요 중간 부분에 살짝 데미지 입은 보여지는데요. 붓터치로 현재 마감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클로즈업해서 보여드릴 테니까요. 선택하시는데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쌍용 엠블렘 있는 부분, 이 부분 약간의 훼손도가 조금 있습니다. 하지만 그릴 부분은 훼손도 없이 매끈한 아주 최고의 컨디션 보여준다는 거. 그리고 조수석 쪽 라이트 부분도 운전석하고 동일하게 백화 현상이 위쪽에 손톱 하나 굵기 정도로 되어 있다는 거. 이 부분 백 퍼센트 네, 복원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랫부분에 보시면은 범퍼 네, 스크래치 나거나 훼손된 거 하나도 없습니다. 간혹 이제 영상을 보시면서 그러면 이거를 백 퍼센트 한 다음에 작업을 한, 한 다음에 보여주면 어떠냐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어, 상품화 작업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일 차에 모두 끝나는 게 아니라 순차적으로 이는 하-, 이렇게 하는 절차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보강 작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여러분께 보내드릴 때 신경 써서 꼭 백 퍼센트 어, 복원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체의 높이가 엄청 높습니다. 타이어와 휠이 엄청 큰 인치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가 훨씬 더 웅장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일단 가니쉬 있는 부분 보겠습니다. 렉스턴은 가니쉬하고 후드가 만나는 부분에 이렇게 띠 같은 고무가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세월의 연식에서 약간 노랗게 좀 변색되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이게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은 네, 어, 감안하시고 선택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라는 거 알려드리고요. 타이어 상태 엄청 좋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네 장 모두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타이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어, 휠은 타이어보다 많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데미지 입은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썬팅 상태 아주 좋습니다. 전면, 측면, 네, 아주 깨끗한 썬팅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 보겠습니다. 끝부분에 스크래치 살짝 보여집니다. 어, 하지만 전체적으로 훼손도 거의 없다는 거 알려드리면서요. 해당 차량 엠블렘 부분 보시면은요, 어, AWD 사륜구동이라는 레터링 부착되어 있는 거 확인이 됩니다. 사이드 스텝 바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스텝 바 자체적으로 보신다면은 약간 위로 좀 많이 솟아있는 차체의 형태이기 때문에 사이드 스텝 바가 장착이 되어 있으면 차체가 좀 더 안정적으로 보여지는 장점이 있고요.
어, 여러 부분에서 승하차 하시기에 좀 편리한 부분도 있다는 거 알려드리면서요. 위쪽에 보시면 roof rack이 설치되어 있고요. B pillar 쪽이라든지 유리 몰딩 부분들 아주 깨끗한 컨디션입니다. 찌든 때 없습니다. 변색된 거 없고요. 엣지 부분 보시면 매끈합니다. 외관적인 부분에서 지금 이천팔 년이죠. 이천팔 년이면은 십칠 년 정도 운행한 차량인데요. 외관적으로 보시면 엄청 우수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차량 후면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차량의 후면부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상단 부분의 썬팅 상태 아주 좋습니다. 기포 일어났다든지 심하게 스크래치 났다든지 들뜬 현상 없이 정상적으로 부착되어 있는 거 확인이 됩니다. 테일 램프 쪽 살펴보겠습니다. 바디와 한 몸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돌출된 부분 없어서 어떤 외부적인 요인으로 인해 데미지 입는 경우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습기 찼다든지 물 찼다든지 그런 현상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해당 차량은 렉스턴 알엑스 세븐의 AWD 사륜구동을 가지고 있는 최고급형 모델입니다. 레터링 부분 보시면은 변색된 거 없고요. 글자 떨어진 거 없이 어, 정상적으로 붙어 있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감지 센서 삼 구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요. 좌우 살펴보고 후면 쪽 살펴보지만 후면 주차로 인한 손상은 전혀 보여지지 않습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적인 모습이라든지 외부적인 모습에서 렉스턴 투만큼 렉스턴 기종에서 가장 어, 최고, 최고의 성능을 보여주는 차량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뭐, 어, 최신에 나온 차량 옵션 부분에서 엄청 화려한 옵션 가지고 있고 모든 면에서 다 좋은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어, 최신 거락에서 모두 좋고 오래된 거락에서 나쁘지는 않습니다. 고객님들 렉스턴 차량 엄청 많이 네, 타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렉스턴의 우수성은 고객님들이 더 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삼 열에 시트가 접이가 되어 있어서 이 부분 적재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측면 쪽이라든지 시트 부분이라든지 훼손된 거 하나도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 좌우에 보통 업무용으로 많이 사용하시다 보면 또 연식이 좀 오래되다 보면 스크래치 같은 거 많이 생기기 마련인데요. 이 차량은 스크래치 부분도 없이 아주 깨끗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공구함이 분류가 되어 있어서요. 아주 실용적으로 어, 정리를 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삼각대라든지 소화기라든지 이런 부분들 분실 없이 다 제자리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차량의 하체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이천팔 년에 십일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렉스턴 투 차량입니다. 어, 저도 이번에 이 차량을 매입을 하면서 렉스턴 투는 대체적으로 사 등급, 오 등급 차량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삼 등급 차량이 있다는 거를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보통 카이런하고 이런 차량들이 이천팔 년식이어도 삼 등급인 차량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 차량도 똑같이 삼 등급이기 때문에 어, 저렴한 에스유브이의 사륜구동 가지고 있는 차량 찾으시는 분들 해당 차량 한번 눈여겨보시기 바라면서요. 일단 뒤쪽에 보시면 어, 머플러를 교환한 흔적이 보여집니다. 아주 거의 새 제품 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저희가 매입한 이후에 전체적으로 언더코팅을 무조건 했습니다. 어, 쌍용하고 쉐보레 차량들을 가끔 보면은, 어, 하체에 그 녹슨 현상들이 좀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언더코팅을 매입을 한 이후에 마감을 했다는 거 알려드리면서요. 일단 타이어 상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타이어 네 짝 모두 같은 시기 때 교체한 타이어로, 어, 트레이드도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이 년 정도 주행하시는 데는 큰 무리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현가장치 있는 부분들 보겠습니다. 부싱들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고 있는데요. 말랑말랑합니다. 겨-, 어, 안, 안쪽에 뭐 타르 자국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경화가 돼서 보통 이제 경화되고 나면 이제 경화되다가 딱딱해지다가, 어, 쇠로 이렇게 부딪히는, 어, 작동을 하면서, 어, 경화된 것이 터지고 그쪽에서 또 구리스가 흘러나오고 하는데요. 보시면은 네, 부싱들 조인트 부분도 한번 보겠습니다. 조인트 부분도 네, 부싱들 네, 어, 겨-, 딱딱하다든지 경화된 거 없고 터진 것도 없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엔진룸 부분 지금 안쪽까지 다 보여집니다. 어, 미션 쪽 그리고 오일팬 쪽 보시면은요, 어, 상, 상부팬하고 하부팬이 만나는 부분 주부로 보시면 됩니다. 어, 만나는 부분으로 이렇게 그 약간, 어, 노라면서 반짝반짝 빛나는 기름 성분이 묻어있다 그러면, 어, 누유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라지에타나 부동액 같은 경우는 앞쪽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흘러서 이 앞쪽 범퍼 프레임 쪽으로 해서 어, 희끗희끗한 게 보이게 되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 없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조수석 쪽으로도 보겠습니다. 조수석 쪽으로도 다 부싱들 제가 이렇게 만져보는데요. 어, 경화된 거 없고 터진 거 없이, 네, 이 차량 같은 경우 제가, 어, 뭐 그렇게 오랜 거리는 아니지만, 어, 수리를 하면서 차량을 운전을 해봤는데요. 하체 소음 진짜 없습니다. 어, 견, 건설 현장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그런 약간 건설업이나 이런 쪽에 근무하시는 분들이 렉스턴 차량의 우수성을 아시고, 어, 렉스턴 차량을 많이 찾으십니다. 어, 하지만 렉스턴 요즘에 이제 그래도 천만 원대 정도로 내려온 차량들은 렉스턴 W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렉스턴 W 차량 저도 많이 판매를 해봤지만 렉스턴 투에서 느껴지는 어떤 그런 무게감 같은 거는 솔직히 일단 배기량부터 낮기 때문에 그런 거 좀 느껴지지 않는 그런 단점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차량도 쌍용차 같은 경우 하체 부식도 좀 자주 일어나는 편이고요. 일단 타이어 보시면은 트레이드 많이 남아 있고요. 어, 현가장치 있는 부분들 네, 앞쪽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다 보이고요. 어, 또 이거 저희가 undercoating 현가장치 있는 부분이 이런 부품들 거의 다 했기 때문에 어, 앞으로 한 이, 삼 년 이상 충분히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됩니다. 어, 그럼 중간 부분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사륜구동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드라이브 샤프트 뒤쪽까지 완전히 이어지고요. 어, 대오일 같은 거 새는 거 있나 한번 살펴보면은요. 오일류 새는 거 없고요. 중간 부분에는 그렇게 녹슨 현상이 좀, 어, 없습니다. 근데 양짝 사이드라든지 그리고 후부 어, 뒤쪽 부분에 약간 녹슨 현상들이 좀 진행이 돼서 저희가 사이드 쪽이라든지 후면 쪽 위주로, 어, 저희가 그 undercoating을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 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 네, 머플러 새로 교환을 했고요. 그리고 뒤쪽도 undercoating 다 마무리되어 있고요. 코어 스프링 절단된 거 없이 네, 제 위치 모두 차지하고 있습니다. 뒷타이어도 앞타이어와 같이 트레이드 칠십 퍼센트 이상 충분히 남아 있으니까요. 타이어 걱정은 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스페어 타이어 밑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상 하체 영상이었습니다.
제가 이 열 시트에 착석을 하였는데요. 어, 외관적인 부분에서부터 실내까지 보면서 기존의 렉스턴 투 차량하고 무엇이 다른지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실내 부분에서 가죽의 재질이 어, 국내에 판매된 차량하고 좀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보통 비엠더블유라든지 벤츠 차량에 들어갔을 때의 그런 가죽의 느낌, 그런 느낌이 이 차량에 거의 어, 장착이 되어 있어, 있고요. 어, 외관적인 부분에서 본다면은 이 차량은 운전석 시트만 사용감이 느껴지고요. 조수석이라든지 뒷자리는 특히 뒤에 이 열 시트 같은 경우는 거의 사용을 안 한 듯한 거의 새 차에서 느껴지는 느낌 그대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아래쪽에 보시면 사륜구동 차량이기 때문에 가운데 부분은 약간 돌출이 되어 있는데요. 그 높낮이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한 오 센티미터 미만으로 되어 있어서 크게 불편함 못 느끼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일단 어, 시트가 엄청 편, 편안합니다. 등받이도 등 쪽도 이렇게 감싸는 형태로 되어 있다 보니까 어, 집안에 있는 소파 같은 느낌 충분히 느껴지는 안락함을 주는 시트라는 거 설명드리면서요. 뒤쪽에도 옵션이 추가적으로 있습니다. 일단 좌우에 어, 뒤쪽 이 열 시트에 열선 시트가 모두 제공되는 차량이라는 거 최고급형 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선 시트까지 제공되고요. 앞자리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이천팔 년에 십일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렉스턴 투 알엑스 세븐의 AWD 최고 최고급형 모델입니다. 현재 키는 한 개가 제공됩니다. 어, 두 개가 왔는데 하나는 어, 사용할 수 없는 파손된 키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만 보내드린다는 거 알려드리면서요. 시동 걸어서 엔진 소리 들으면서 추가적인 옵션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실주행거리는 십일만 칠천백십 킬로미터를 보여주고 있고요. 계기판에 경고등 들어오는 거 하나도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어, 렉스턴 투에서 가장 옵션이 풍부한 최고급형 모델입니다. 일단 운전석은 전동 시트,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까지 제공되는 차량이고요. 조수석은 전동 시트하고 열선 시트까지 제공되는 차량입니다. 어, 전자 파킹 기능, 오토 스탑 기능까지 내재되어 있고요. 어, 위쪽에 보시면 일단 썬루프가 제공이 됩니다. 썬루프 개폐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조용히 여닫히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고요. 투 채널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구입하셔서 투 채널로 교환 받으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어, 대시보드 쪽 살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엄청 깨끗한데요. 앞쪽에 보시면 가운데 부분에 스피커가 내장이 되어 있는데 스피커 앞쪽으로 스크래치들이 좀 보입니다. 어, 내비, 거치식 내비 같은 거를 부착하셔서 사용하시다가 난 흔적인 것 같은데요. 약간의 스크래치 보여진다는 거 네, 설명드리고요. 센터 fascia 쪽 보면은 정말 깨끗합니다. 버튼들 훼손도도 없고요. 이런 부분, 면적 부분에 어떤 찌든 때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전혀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내비게이션이 내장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 아마 내비게이션을 사적으로 사용을 하시다가 원, 원 복원을 해서 저희에게 판매를 하신 듯 합니다. 일단 후방 카메라가 이 부분에 장착이 되면 참 편한데요. 이 부분은 요즘에 이제 만약에 돈을 조금 들이신다면은 안드로이드 내비를 장착을 하셔가지고 후방 카메라 기능이라든지 블루투스 기능까지도 추가로 하셔서 장착을 하셔서 사용하시면은 훨씬 더 어, 차량을 퀄리티 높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전자 파킹 기능, 오토 스탑 기능까지 모두 다 되어 있고요. 현재 매트는 렉스턴 정품 매트가 깔려져 있습니다. 보통 정품 매트 오래되면은 좀 훼손도가 있어서 저희가 코일 매트로 교환을 해드리고 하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정품 매트가 엄청 깨끗합니다. 그래서 코일 매트를 굳이 교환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매트 상태는 엄청 깨끗하다는 거 알려드리, 시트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뒷자리는 완전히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듯한 새 시트의 착용감, 착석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보시면은 조수석도 거의 사용을 안 하신 것처럼 아주 깨끗한 어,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이상 설명 마치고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차량은 렉스턴 투 알엑스 세븐 AWD 최고급형 모델이었습니다. 이천팔 년에 십일만 칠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도 한 건이 있었는데 삼십육만 원입니다. 이런 경우는 외판 도색 하나 정도 한 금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판매하는 금액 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이 차량 구입하시면서 꼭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 어, 절대 사 등급, 오 등급 차량 아닙니다. 삼 등급 차량이라는 거, 그 부분 명심해 주시고요. 어, 렉스턴 차량 저희가 렉스턴 투부터 슈퍼 렉스턴 그리고 렉스턴 W 수많은 렉스턴 차량을 저희가 소개를 많이 해드렸습니다. 하지만 고객님들께서 항상 하시는 말씀이 구형 렉스턴 투라든지 슈퍼 렉스턴이 어, 렉스턴에서는 그때가 정말 꽃이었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십니다. 그만큼 어, 새롭게 나온 차량 옵션도 좋고 여러 부분에서 좋은 점 많습니다. 하지만 어, 가격 저렴하면서 옛날에 그 렉스턴만의 특징, 무게감이라든지 힘, 파워 이런 부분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차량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면서요. 무엇보다 이천칠백 씨씨의 배기량을 가지고 있는 사륜구동 차량이라는 거, 이 부분도 고객님 선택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